자, 저희는 이제 고려 중기사회로 들어왔고요. 방금 과거 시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무과가 없다. 이 나라가 완전 무인들을 겁내 제도적으로 완전 무시하면서 차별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문신들 위주의 사회가 만들어지는데 그중에서 이제 고려 중기 문벌귀족 사회로 들어올 거예요. 그 호족들이 만든 나라였어요. 그죠? 호족들이 만든 나라였고 나라 초반부터 북진, 북진, 북진을 했기 때문에 초반부터 거란이라는 민족과 부딪혔었고요. 거란이라는 민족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강릉 6주를 획득하고 이후에 압록강에서부터 도련포까지 천리장성까지 쌓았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고려 국경은 지금 넓어졌고 이제 고려 중기 사회로 들어온 거예요. 그 나라 오품 이상의 관료들이 이거를 받잖아요. 음서라고. 그래서 아버지가 오품 이상이면 그 아들은 과거 시험을 면제받는 거죠. 그러면 이건 혈연적 특권이 그대로 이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명 아직도 고려가 혈연을 중시하는 귀족사회라는 점이고, 그죠? 귀족사회. 무시할 수 없는 귀족사회였고, 이거는 신라의 그 귀족사회와 맥을 같이 합니다. 요게 나중에 조선으로 가면은 귀족이라고 안 해요. 양반 관료제 사회입니다. 조선은. 그러니까 정말 100% 능력이 강조되는 사회가 조선이란 나라고, 지금 아직까지는 고려시대는 뭐 과거 시험으로 윗신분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개방성은 어느 정도 가미가 됐지만 아직도 혈연적 특권은 그대로 인정이 된다라는 점이죠. 또 하나가 있는 건 오품 이상 고위급 권력자들이 나라로부터 수조지를 받는 거, 그 수조지가 관리들의 등급 따라 받는 과정과는 별도로 오품 이상 고위급 권력자들은 집안 대대손손 이런 토지를 세습합니다. 근데 이 공음전이라는 토지가 아버지 죽으면 아들, 또 아들, 아들 계속 세습 이루어지는 토지인데 그 비옥도가 매우 높아서 여기서 세금 10분의 1 거두면 진짜 많이 걷어요. 예, 근데 이게 대대손손 세습되니 이게 경제적 혜택이요, 이게 정치적 혜택. 그래서 몇몇 가문이 권력을 독식하더라. 우리 그걸 문벌 귀족 사회 이렇게 부릅니다. 자, 문벌 귀족 사회가 고려시대 중기 때 만들어졌는데요. 저 지금부터 이제 문벌 3명을 볼 거예요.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는 문벌 3명. 참고로 이 무렵에 여진족으로 그 우리를 위협하는 이민족이 바뀌어요. 북방민족의 대세가 여진으로 바뀌는데 이제 막 여진족이 부족을 통합해 나가면서 완옌부라는 부족에 의해 부족이 통합해 나가면서 우리를 위협 줄 거거든요. 이때 대표 문벌 윤관이 나서요. 파평 윤씨예요. 대표 문벌이고 이 사람의 주도로 별무반이라는 특수부대가 조직이 된 게 고려시대 중기입니다. 숙종이라는 임금 때예요. 별무반이 만들어진 건 고려 숙종 때. 그렇게 해서 그 아들 예종 때 이르게 되면 동북구성을 여진족으로부터 땅을 뺏어내는데 이 동북구성을 이 특수부대 별무반이 축조했다고 하거든요. 이 동북구성을 축조해냈다라는 건 우리가 더 세다는 얘기죠. 아직은. 아직은 우리가 영토를 개척했다는 얘기죠. 그들로부터 어딘가의 땅을 뺏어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동북구성은 1년 만에 그들의 관청으로 돌려줬대요. 또 경비하기가 어려웠다라는 기록은 아마 우리 영토와는 붙어있는 곳이 아닌 뭔가 떨어져 있는 외딴 어딘가라는 걸 추정 가능하게 하는데 흔적이 없기 때문에 알 수도 없습니다. 위치가 정확히 알 수가 없는 땅, 동북구성. 1년 만에 반환해 줬대요. 이게 아들 예종 때입니다. 근데 요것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더 센데요. 이들이 강해지는 건 무서운 속도예요. 이거 돌려받고 얼마 안 있어 여진이 금을 아예 세우고요. 10년 뒤인 1125년 거란의 요나라까지 완전히 멸망시켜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4대 압박을 해오는데 만약 우리가 이걸 거부한다면 전쟁이요. 만약 수락한다면 북진 정책은 좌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려시대 내부적으로 갈등이라는 게 생겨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주, 자주, 자주성, 북방 배척, 북진 이런 윤간 같은 자주적인 이제 문벌은 한물 갈 거예요. 이제는 무조건 현상유지, 보수, 전쟁만 피하고 보자. 이제 보수적인 문벌로 완전 맥이 바뀌게 돼요. 이때 왕실의 외척이었던 이자겸. 이 경원이씨 세력은 왕실의 80년째 왕비를 어마어마하게 배출하고 있는 정말 대표 외척 가문입니다. 거기에 바로 이자겸이라는 인물은 예종한테 내 딸을 시집 보내서 거기서 태어난 아들내미가 인종이란 임금이 됐어요. 이제 막. 근데 그 인종한테 남은 딸내미 두 명을 더 시집 보내니 예종에 이어 인종 때까지 왕실의 외척으로 모든 권력을 휘감고 있던 남자인데 윤관 같은 사람 밀어냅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4대 압박을 수락하는 거죠. 이로써 북진이 좌절돼요. 북진이 좌절돼요. 자, 이렇게 자주적인 문벌을 한물 가는 거고요. 자, 보수적인 인물, 자, 이자겸의 4대 외교가 시작이 됩니다. 이러면서 사실 문벌 내부가 크게 분열을 겪게 되는 거고, 보수적인 문벌 이자겸에 의해서 북진이 좌절된 거 있잖아요. 이때부터 국왕 인종과도 사이가 완전히 틀어져요. 그 아래 이자겸의 난 보이시죠? 북진이 좌절된 게 1125년의 일이에요. 우리가 여진족 금나라와의 사대욕을 수락하는 게 1125년이거든요. 자, 이때부터 인종과 갈등을 겪던 그 이자겸이 내 말 안 듣는 국왕은 필요 없대요. 그게 내 외손자건 나발이건 필요 없대요. 그래서 결국 국왕을 갈아치우려는 쿠데타를 꾸밀 겁니다. 1126년. 자, 근데 그 사건이 이자겸의 난이에요. 이렇게 기록된대요. 그러면 이자겸이 졌단 얘기죠. 왕과 왕실의 외척 간의 권력 다툼 끝에 왕실의 외척이었던 이자겸이 먼저 제거되더라. 이 말입니다. 정말 왕실의 굉장히 추악한 사건이에요. 굉장히 추악한 사건. 자, 이자겸의 난은요, 문벌 귀족이 굉장히 동요하는 계기. 근데 문벌 무너지지 않아요. 자, 경원이 씨는 무너졌죠. 누구로 가느냐? 경주김씨 김부식.
제가 경주김씨 김부식이라고 강조를 했어요. 경주김씨. 그러면 신라의 옛 왕족이란 얘기야. 이 사람 머릿속엔 아예 고구려가 없고 그 북진이 없어요. 예, 없어요. 그니 4대 외교를 그대로 그 맥을 이어가는 거죠. 역시 보수적인 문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이자겸의 난이후 그 보수적 관리 김부식 때, 자, 서경을 기반으로 한 개혁적 관료, 묘청과 정채산 같은 사람이 지금 대립각을 세우거든요. 자, 1135년의 일입니다. 서경 귀족이었던, 아니 생각해보세요. 서경은 북진정책의 귀지예요. 북진정책의 기지였던 서경은 이미 찬밥된 지 오래일 겁니다. 북진이 끝났으니까요. 그러니까 개경의 문벌 귀족들은 서경과 개경이 나눠 갖고 있던 권력을 이제 서경 주지 않을 거예요. 그냥 개경이 독식을 할 거란 말이죠. 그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서경으로 도읍을 옮기자, 서경천도 운동을 주장할 건데 그 서경천도 운동이 바로 묘청 같은 서경파입니다. 대표적으로 묘청과 정지상 같은 인물을 우리는 서경파라고 요약해 볼 수가 있겠어요. 진짜 역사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지금 나왔습니다. 자, 묘청과 정지상 같은 서경 귀족들이 자, 1번 도읍을 서경으로 옮기자 라고 주장하는 데는 그들의 주장의 베이스로 깔려있는 사상은 바로 풍수지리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금나라를 정벌해 중단된 북진 정책을 이어가야 된대요. 그게 고려인들의 자주성이니까. 그 다음 세 번째, 황제라 부르고 연호를 써야 된다. 이게 바로 자주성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큰 주장의 맥락은 서경으로 도읍을 옮겨 금국정벌에 북진정책 이어가자라는 것이고 칭제 권원을 통해서 자주성을 세우자는 거예요. 그랬는데 결국 김부식이 1년 만에 그들을 군사적으로 진압하면서 이게 끝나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꼭 역사에 되게 자주적이면서도 개혁적인 인물들이 보수적인 인물들과 붙었어요. 그러면 그때 무조건 기득권이 이겨요. 그 현실을 휘어잡고 있는 무조건 기득권 세력이 이깁니다. 그 가치는 예, 안타까운 사건이 됐죠. 자, 그래서 보수 관료가 이겼어요. 김부식이 이겼어요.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도 역시 실패로 끝이 났죠. 그래서 훗날 이 자주대 보수의 싸움, 예, 이거를 일제강점기를 살다간 역사학자 신채호는 조선의 1000년의 역사를 다 통틀어 가장 안타까운 사건으로 이 사건을 꼽았습니다. 그래서 조선 역사 1000년의 제1대 사건으로 묘사를 했죠. 이 사건을요. 자, 그렇게 해서 결국 이자겸의 난 이후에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따당 터지는데 이 두 번의 사건은 문벌귀족 사이가 크게 동요하게 만드는 계기예요. 무너지진 않았어요. 자, 무너지는 건 결국 문에게 쏠려있던 권력, 무너뜨리는 건 무예요. 결국 그 차별받던 무신들이 큰 난을 일으킬 겁니다. 무신정변인데요. 자, 무신정변, 그 아래. 그 무신집권자 100년여 동안 그 무신 세력으로 이 나라를 집권했던 세력들의 이름이 쫙 나오는데 그 무신집권자 열거되어 있는 사람들이 왕이냐? 왕이 아니죠.
왕은 따로 있어요. 왕건의 후손들이 왕이에요. 근데 그때부터 왕이 허수아비처럼 보일 거예요. 이 무신 집권자들이 왕처럼 보일 텐데, 왜냐하면 나라 제1인자로 보일 텐데, 예나 지금이나 나라 1인자, 옛날엔 왕이 되겠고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제 국가니까 대통령이 되겠죠. 놓지 않는 고유 권한이 있어요. 두 가지가. 첫 번째는 군사지휘권입니다. 군사지휘권. 지금도 국군통수권이 대통령한테 있죠. 또 하나가 사람을 뽑아 뭘 맡길까? 사람 인자 맡길 사자예요. 그게 고유 권한이에요. 두 가지가. 절대 놓지 않아요. 근데 군사지휘권을 무신이 뺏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인사권만 휘어잡고 있는 반쪽짜리 국왕으로 전락을 했다라는 거죠. 이 무신 정변의 그날 이의방 정중부가 주도를 해요. 최종적으로 정중부의 난으로 그게 기록이 되죠. 자, 정중부 찔러 죽인 게 경대승. 경대승이 20대 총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무렵에는 뭐 나이도 없고 계급도 없는 거예요. 완전 하극상의 시대인 거죠. 천년만년 할 줄 알았던 경대승이 하늘나라 가고 이의민이라는 천민 출신의 집권자가 등장합니다. 왜냐면 무신이 개나 소나 다 될 수 있는 직업이었으니까 천민 출신의 집권자가 나온 거예요. 이런 이의민의 출현 때문에 자, 이 무렵에 신분해방운동이 난리가 날 텐데 사실 신분해방운동 이전에도 빼앗긴 문신들이 권력을 되찾겠다고. 자, 55쪽 위에 볼게요. 거기 보면 그 서경에, 예, 조위총회, 예, 서경지방에 그 최강수도 난을 벌일 거고 거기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일어났던 지역이 바로 이 서경이라는 지역인데 여기서는 빼앗긴 문신 조위총의 권력을 되찾겠다고 조위총의 난이라는 게 일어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나라 수도 개경에는 이런 천민 출신의 집권자 때문에 바로 만적의 난 같은 게 터질 겁니다. 예, 나라 수도 개경이에요. 여기는 만적의 난, 이 만적은 산업이에요. 참고로 이의민을 찔러 죽이고 집권을 시작하는 최충헌이라는 남자의 산업입니다. 최충헌의 산업이었던 만적이 1198년 나도 공경대부가 될 수 있다라고 난을 일으켰다가, 근데 우리 역사에 1894년 갑오개혁 때 신분제도가 없어지니까 신분해방운동이 되게 여러 번 터졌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시험 문제 거론될 수 있는, 역사 시험 문제 거론될 수 있는 신분해방운동은 딱 이거 하나예요. 만적의 난. 그래서 거기 조위총의 난이나 그 다음에 세금 수탈에 저항하는 공주지방에 가면 명학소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명학소, 여기 세금 액수가 어떨 거라고 예상이 되죠? 굉장히 많을 거죠? 예, 여기 망이 망소에 같은 사람은 세금 수탈에 따른 지금 항거를 벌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김사미와 효심의 난도요. 김사미와 효심의 난도 다 세금 수탈에 따른 항거. 그 빼앗긴 문신의 권력을 되찾겠다고 또 세금 수탈에 따른 항거, 거기 신분해방운동까지. 정말 이 무렵이 아주 시끄러울 때입니다, 나라가. 우리 역사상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 그러니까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신분해방운동은 이거 하나예요. 예, 만적의 난.
그래서 지도에서 볼 거 중에 망이망소의 난, 공주 명학소의 난. 예. 그래서 공주 명학소의 난 같은 경우는 참고로 민심을 달래고자 하는 차원에서 충순현으로 승격을 시킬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무신정권에 저항하는 향부곡소 하나씩 하나씩 현으로 올릴 거고, 이따 몽골 쳐들어올 건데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정말 왕과 무신은 이 나라를 버리다시피 해도 끝까지 나라를 살리겠다고 나라를 지키겠다고 끝까지 싸우는 인물들 중에 향부곡 소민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다 현으로 또 올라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시대에는 없어요. 향부곡소가 없어요. 조선시대, 그러니까 고려시대 말로 갈수록 점점 줄어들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최충헌이라는 지금 최고의 집권자가 나옵니다. 이 최충헌이 진짜 독한 사람이에요. 그 주인이 독하니까 노비도 독한 거죠. <laughs> 만적이요. 진짜 독한 사람. 이 사람이 개혁기구 국정 최고기구 교정도감을 만드는데 교정별감이라는 수상직에 본인 스스로 올라 왕을 3명 갈아치울 겁니다. 신종, 희종, 강종. 그러니까 대단한 정말 독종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최충헌이 집권할 때쯤 지금 이 나라 뭐 만적의 난까지 더해져서 뭐 지금 뭐 각계각층 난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민심을 좀 수습해보는 차원에서 봉사 10조라는 개혁안을 발표하는데 뭐 부정부패 없애자라는 내용이 주요 골자인데 가장 부정부패한 게 본인이에요. 그죠? <laughs> 그냥 허울뿐인 개혁 아니었고. 최충헌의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최우인데 최우가 권력을 잡아요. 이랬다라는 건 자기는 왕을 멋대로 갈아치우면서 자기 권력은 아들 줬다는 거죠. 이게 최씨 권력의 위력이에요. 거기다 아들 최우는 아빠보다 더 독해요. 그나마 국왕이 남은 권력 하나 갖고 있죠. 그게 바로 인사행정권인데 그것마저 뺏어와서 이는 인사행정기구 정방을 만들 겁니다. 그것도 본인 집 안방에다가 정방을 만들 거예요. 정방. 그래서 본인의 필 따라 적혀지는 글자대로 그냥 그 나라 인사권이 행해지는 거죠. 인사행정이고 정방에 보디가드 부대를 겹겹이 둘 거야. 누군가 와서 나를 찌르면 어떡해요. 보디가드 부대 삼별초를 두게 되는데, 자, 이제 무신집권자 몰라도 됩니다. 왜? 몽골이 쳐들어올 때가 이때예요. 그래서 1231년에 말이에요. 몽골이 1차 침략을 할 거거든요. 자, 1차 침략은 뭐 사실 뭐 가볍게 가볍게 끝나요. 2차 침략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침략. 그래서 이때부터 최우는 장기 항전을 위해 수도를 강화도로 뺄 겁니다. 그때부터 강화도가 1232년부터 다시 개경으로 돌아오는 1270년까지 무려 38년 임시 수도의 역할을 할 거예요. 왕과 무신은 강화도에 숨어 지내며 하는 거라곤 팔만대장경 판 거밖에 없죠. 예, 불심으로 대동단결. 예, 그러니까 부처가 우리를 지켜줄 거다. 이거밖에 없는 거죠. 정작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싸운 건 처인 부곡민들이에요. 자, 처인 부곡은 용인의 옛날 이름인데 부곡이래요. 역시 세금 액수가 유난히 많았던 지역이라는 거죠. 승려였던 김윤후와 더불어 용맹하게 싸울 겁니다. 처인부곡도 처인현으로 그래서 승격이 될 거예요. 처인현으로 승격이 될 거고, 이후에 뭐 충주 관노비들의 저항, 충주 다인철소의 저항, 다인철소도 이각현으로 올라갈 겁니다. 결국에는 1258년 마지막 6차 침략을 끝으로 1259년에 강화가 성립이 되면서 전쟁은 중단이 돼요. 우리나라 왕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항복 조건을 내걸었는데 그게 다 수용되는 걸로 강화가 맺어져서 전쟁은 중단이 됐어요. 근데 무신들의 반발로 개경으로 못 돌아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무신들은 개경으로 돌아간다 옛날 같은 권력은 없어요. 그러니 끝까지 강화도에서 몽골과 싸우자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 고려 국왕이 마지막 무신이었던 임유무를 죽입니다. 강화도에서. 그래서 다시 개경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요. 그 삼별초라는 그 무신들을 따르던 사병 집단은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개경으로 환도하고 난 후 개경 환도가 결정된 이후가 되는 거죠. 정확히. 1273년까지 3년 동안 삼별초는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항쟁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대항하는 거죠. 몽골에 저항하는 거. 몽골에 저항하는 의미가 되게 크겠죠. 강화도, 진도, 제주도. 그리고 정확히 말해 몽골에 저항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고려 정부에 저항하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바로 이걸 여몽연합군이 진압을 해요. 자, 무신정권 100년은 강화도에서 그렇게 끝을 맞이하게 되는 거고요. 다시 돌아왔잖아요. 개경으로 환도한 다음부터 원나라 간섭기예요. 자, 원나라 간섭기는 제가 요걸 좀 지우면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원나라 간섭기로 이제 접어들게 될 겁니다. 이건 뭐 지워도 상관없겠죠? 자, 이제 원나라 간섭기로 접어들었어요. 원나라 간섭기가 1270년부터 우리가 개경으로 돌아온 다음부터 시작됐는데, 자, 이제 원나라 간섭기로 접어들었다라는 건 친원 세력이 뜬다는 거예요. 일제강점기 때 친일파, 원나라 간섭기 때 친원파. 누구냐면 권문세족이죠. 자, 이 권문세족, 이 친원파 세력으로 대표적으로 기황후의 친원파, 기철 같은 세력을 들 수 있겠고요. 이들이 음서를 계속 장악해요. 또 인사행정기구 정방이요. 그래서 이 무렵에 도병마사가 이름 바뀐 도평의사사, 도병마사가 이름 바뀌었어요. 이거를 바로 권문세족이 다 장악을 하고 있고요. 엄청나게 불법적인 대농장을 경영하며 노비들을 불법적으로 경영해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 재정은 악화되게 되는 거죠. 이들이 중간에서 세금 한 푼 안 낼 거니까. 그 다음 몽골이 우리나라와의 약속을 깨버리고 천리장성 아래쪽으로요. 평양 일대까지, 서경 일대까지 동령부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또 제주도에 탐라총관부를 만들어요. 자, 요 두 군데는 충렬왕 때 바로 돌려받아요.
익숙하지 않죠. 우리나라 왕은 조나 종으로 끝나는데 이제 조나 종 같은 묘를 쓰지 못하고 충땡 왕으로 불립니다. 우리가 제후국의 지위로 전락을 했다는 건데, 그래서 원나라 황실에 대한 충성을 의미하는 충, 그리고 제후국의 지위를 이제 상징하는 왕, 가운데 충렬왕, 충선왕, 충수광 이런 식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원나라 간섭기 왕들이 이제 이어지게 될 텐데, 이런 왕들이 딱 나왔다라는 거 원나라 간섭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원나라 간섭기. 자, 이 동녕왕, 그러니까 동녕부랑 탐라총관부는 충렬왕 때 빨리 돌려받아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되는 땅이 바로 이 화주지방에 설치가 된 쌍성 종간부예요. 여기를 끝내 돌려주지 않아서 지금 문제, 화주지방까지 쌍성 총관부를 지금 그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원나라 황실의 부마국의 지위로 전락했고 충땡 왕으로 불리고요. 그 다음에 이성이 합쳐져서 첨이 부로 격하돼, 육부는 사사로 격하돼, 중초는 밀직사로 격하돼, 이런 식으로 왕실의 용어와 관제가 다 격하가 된다라는 거죠. 또 일본 원정에 동원됐던 이제 정동행성, 우리나라 물자를 징발했던 국가기구가 계속 남아 내정 간섭기구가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나루가치라는 감시관을 곳곳에다 파견할 거고요. 또 우리나라 안에서 몽골풍이 겁나게 유행을 할 거예요. 우리나라 안에서는. 우리나라 여자들을 공녀라는 이름으로 하도 많이 데리고 가서 그 나라에서 오히려 고려 양이 유행했다고 하죠. 이런 모든 횡폐는 사실 원나라가 강할 때예요. 자, 근데 그런 원나라가 천년만년 강하지는 못해요. 자, 중국 대륙을 다 장악하고 있던 그 원나라도 이제 중국의 대세, 한족들이 다시 들고 일어날 건데 그들이 붉은 수건 둘렀어요. 자, 그렇게 해서 한족 반란군은 홍건적이라 그러죠. 자, 홍건적이 저 밑에서 이따 명을 만들 건데 이 명나라가 바로 원나라를 밀어낼 거예요. 14세기 중엽에. 요렇게 중국 대륙의 대세가 원에서 명으로 교체될 때 우리나라 왕으로 꽂힌 자가 351년 우리나라 왕으로 딱 꽂힌 자 이름은 공민왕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시대 왕들은요, 사실 초반에 왕건, 태조죠. 그 다음 광종, 성종. 그 다음에 쭉 시간이 흘러서 이 공민왕이 진짜 단독 문제로 너무 많이 나오는 사람. 사실 단독 문제로 나오는 횟수로만 비교를 해보자면 공민왕이 세종대왕급이에요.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자, 이 공민왕 같은 경우는 반원자주개혁 정치의 주인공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열거되어 있는, 그러니까 공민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충땡왕이라는 모든 왕실의 격하된 용어를 다 원상복귀시켰다는 거고, 정동행성 폐지, 다루가치 금지, 몽골풍 금지. <laughs> 간단하지. 쌍성총관부를 무력으로 탈환해내요. 영토를 더 이 사이에 천리서 위로 넓힌다니까요. 의주에서부터 길주까지 더.
그러니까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인 거죠. 자, 원명 교체기 때 친오파 권문세족 숙청해냅니다. 계속. 특히 기철 때려 죽였어요. 기황후의 친오파. 정동에서 폐지했고 모든 관제 복구시키고 몽골풍도 폐지시켰습니다. 또 쌍성총관부를 무력으로 탈환했고요. 또 인사행정기구였던 정방 이것도 폐지시켰어요. 지금 권문세족이 장악하고 있었죠. 그것도 다 폐지. 그래서 국왕의 인사권이 회복되는 순간이었고 그들이 불법적으로 장악하고 있던 이거죠. 밭과 사람. 이거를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아라 라고 하는 개혁기구 전민 변정 도감이라는 걸 설치. 신돈이라는 스님을 등용해서 개혁의 정권을 맡기더라. 이거죠. 자, 거기다가 제가 아까 나라 최고의 국립대학 국자감을 설명드리면서 국자감 안에는 기술학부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 국자감의 이름이 성균관으로 원나라 간섭기 들어오면서 바뀌었거든요. 그 성균관에도 기술학부가 있었다는 얘기인데 이때 기술학부는 독립을 할 거예요. 나가요. 그래서 성균관이 순수 유교 교육기관이 되는 게 이때부터고요. 과거 시험을 굉장히 활성화시킵니다. 자, 권문세족을 숙청해내면서 새로운 유학자들, 신진 사대부들. 이들은 새로운 유학 성리학으로 무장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개혁적 마인드, 신진사대부들을 그 자리에 앉히게 되더라. 이 말인데 공민왕의 개혁정치도 두 번이나 브레이크 걸렸던 적이 있어요. 이 홍건적이 원과 싸우다가 밀릴 때는 고려 국경까지 이렇게 쳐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안동으로 피난 갔던 흑역사도 있습니다. 공민왕 때. 거기다 권문세족은 사실 여전히 센 반면 신진사대부들의 아직 세력이 미약한데 공민왕도 시해돼요. 그래서 공민왕이 죽고 나서 그 다음 왕은 우왕인데요. 우왕 때가 되면 이 무렵에 중국 대륙이 술렁이는 틈에 왜구들의 횡패가 대단해질 때거든요. 이 왜구들은 이 무렵에 국경 해안만 노략질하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정말 내륙 한가운데까지 쳐들어와요. 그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을 잇따라 이겨내며 새롭게 성장하는 신흥 무인 세력. 그 신흥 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인물이 최영과 이성계인데 특히 이성계라는 최고의 장군이 전라도 남원 땅에서 왜구들을 발랐거든요. 그러니까 남원은 지리산 자락 한가운데예요. 그러니까 내륙 안쪽까지 쳐들어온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 무렵에 아, 왜구들은 정말 약 먹은 사람들, 약 처먹은 새끼들처럼 진짜 설친다라는 거예요. 거의 고려 국경선이 화려하게 변천되고 있는 게 보여요. 자, 넘기면 자, 공민왕의 개혁정치때 신진사대부가 빵 떴고요. 또 최영과 이성계 같이 홍건적과 왜구의 공격을 잇따라 물리치며 성장한 신흥 무인 세력. 우왕은 항상 그 둘을 끼고 사는데 자, 이 둘이 요동정벌 갖고 대립할 거예요. 자, 명나라가 공민왕이 훔쳐간 땅이라고 하면서 철역 이북의 땅을 되돌려 놓으라고 으름장을 놓을 겁니다. 명나라가요. 여기에 친명 스탠스였던 이성계는 이제 수긍을 하죠. 반면에 친원 스탠스였던 최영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발을 해요. 그래서 최영은 명나라에게 반기를 들며 요동정벌이라는 새로운 카드를 들고 나오는데 이 요동정벌을 이성계가 반대해요.
그러면서 이 둘이 완전히 대립각을 세우게 되고 우왕 입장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최영을 선택합니다. 버려지는 카드가 이성계가 된 거고 결국 이성계가 이제 자기가 반대하던 전쟁을 하러 가는 거죠. 거기서 바로 군대를 거꾸로 돌리니 1388년 그 유명한 사건이 바로 위화도 회군으로 최영을 제거한 거고 우왕을 폐위시킨 거예요. 이로써 나라의 사실상 모든 권력을 이성계가 휘어잡게 되는데 이성계는 나는 나라 지키는 사람 이런다고요. 모든 개혁의 정권을 바로 이 신진사대부 밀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신진사대부가 그때부터 도평의사사를 장악해요. 그리고 전현직 신진사대부들에게 나라 수도 개경 주변에 수조지를 나눠주는 거죠. 그러니까 신진사대부들의 개혁 기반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 세력 기반을. 뭐 세력 기반하면 대표적으로 경제적 혜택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수조지를 지급하더라. 우리 그걸 과전법이라 그래요. 전현직 신진사대부들에게 수조지를 지급하더라. 왜냐하면 신진사대부의 가장 아킬레스건이 취약한 경제력이에요. 근데 나라 수도 개경 주변으로 이제 신진사대부를 안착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신진사대부들의 권력이 점점점 이제 높아지는데 이 무렵 때 완전히 온건파 사대부 정몽주와 새로운 나라를 개창해야 된다 급진파 사대부 정도전이 완전히 분리가 되고요. 그 정도전과 이성계는 새로운 조선이라는 이제 나라를 디자인하지만 그걸 끝끝내 반대하는 정몽주. 하지만 정몽주가 설득이 잘 안 되네요. 괴로워하고 있는데 갑툭튀 누가 튀어나와요? 바로 이성계 다섯 번째 아들 이방원이 튀어나옵니다. 자, 이방원이 정몽주를 제거하면서 1392년 드디어 조선 건국의 성공, 2년 뒤에 도읍을 한양으로 옮기면서 모든 조선의 건국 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만 이 모든 과정에서 그 권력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보인 이방원은 이 모든 조선 건국 과정, 나라 초반에 모든 제도가 정비되어 나가는 과정에서 이방원은 다 뒤처지게 돼요. 정도전과 이성계가 철저히 바로 그 이방원을 배제하죠. 이때부터 이방원의 분노가 활활활 타오르겠고 결국 그게 조선건국 6년 만에 엄청난 화로 올 겁니다. 모두가 기억하는 사건이죠. 왕자의 난. 왕자의 난으로 칼바람 한번 불게 되고 이성계는 물러났고 잠시 둘째 형님이 왕을 한 게 모두가 기억하는 태정태세 문단세 정종이죠. 그리고 1400년 2년 뒤에 이방원이 권력을 이제 차지하게 되면서 그게 3대 국왕 태종 이방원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실상 조선 초에 재상 중심의 정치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전개되던 이 나라의 정치가 이방원의 등장으로 핵폭풍 불게 되는 거죠. 자, 그건 이제 조선 파트 들어가서 하게 되실 거고요. 우리는 이제 고려의 경제사회 문화, 정치사가 다 정리가 된 겁니다. 고려 경제사회 문화 정리하시면 되겠어요.